시우야, 시우야. 응? 응? 책 읽을까요? 책 읽을까요? 짠짠짠. 오, 음악회가 열렸어요. 먼저 토끼가 플루트를 들고 무대에 올라.
가느다란 활로 바이올린 줄을 쓱쓱 문지르니 경쾌한 선율.
먼저 토끼가 플루트. <laughs> 이거 말고 이거 볼까? 오, 이거야? 키키 키키 이거 맞지? 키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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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키. 나는 원숭이야, 안녕? <laughs> 트름했어요? 시우야, 그 포즈는 뭐예요? <laughs> 응? 졸려? 안 하죠? 어이구. <laughs> 시우야? 줄까? 이거 줄까? 됐다. 응? 어? 우리 아빠는 푹신푹신 소파예요. 뽀뽀를 쭉쭉. 간질간질. 기분이 참 좋아. 강아지는 멍멍멍멍. 강아지는 멍멍멍멍. 어이구 좋아. 같이 빠지고. 시우 사랑해요.
응, 읽어줄까요, 이거? 자, 농장동물 모여라. 응, 보고 싶은 거 가져와, 보고 싶은 거. 시후 보고 싶은 거 가져와, 저거 봐. 이제 모두들 잘 시간이에요. 엄마는 곤히 잠든 아기를 안고 방으로 들어왔어요. 꼭 해봐. 여기 다. 꼭 해봐. 할 수 있어요. 쭉! 여기 뽑아봐요. 시후 여기 뽑아보세요. 우와, 잘했다. 잘했다, 잘했다. <laughs> 알았어, 읽어줄게. 이 책이 그렇게 좋아해요? 아빠랑 딱 붙어 있을래. 이거 또 읽어? 또 읽을까? 한 번 더? 엄마! 엄마, 책 다 같이 읽어줘. <laughs> 일로 슝 왔어요. 시후가 슝 왔어요. 슝 갔어요. 시후가 엄마한테 슝! <laughs> 얘기 좀 해줘. 재밌었어? 어땠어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힘내. 힘을 내. 어이구. 오, 공을 밖으로 빼는 거야?
이렇게 하는 건데 맛있겠지 이게 아니라.
그것도 의심이. 봉지?
뭔지 통통 썰어가지고.
줄 거, 우리 거. <laughs> 응? 얌전히 기다려줘서 고마워라. 이거. 치크치크치크치크 부카부카. 치크치크치크치크. 에이, 밑에 니도 닦고. 치크치크치크치크치크. 이제 에? 아, 에 했어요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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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요렇게. 요렇게.
<laughs> 아이스크림. 너무 덥지? <laughs> 아이고 더워요. <laughs> 아 더워. 아 더워 더워 더워. 여름 날씨예요? <laughs> 여름 날씨. 자, 짠, 패스 패스. 잡으세요 잡으세요 잡으세요. 짠 짠 짠 짠 잡아. 아이고 잡았다. 엄마 줘. 패스 패스 패스. 올. 짜짜짜짜짜짜. 다시 엄마가 줄게요. 짠짜짜짜짜 잡으세요. 엄마 보세요 엄마 보세요. 어? 시원. 다. <laughs> 뭐가 카드스 웃겨? 시우야. 오유, 또 똥 싼 거야? 하나.